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말을 길게 해요?
준비하는 시간이 있을까 봐.
아, 참 뒤에서 답답해가지고.
나오고 싶어서?
아니, 말이 길어요, 멘트가.
그래. 나도 하면서 불안했어.
시간이 지금, 시간 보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6시에 끝날라고 그랬죠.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 아시죠?
<laughs>
<laughs> 자신감이 넘치시네 오늘따라.
저 4월 2일날 유부녀 됐어요! 만세!
여기만 빼놓고 다 유부녀야. 이거 왜 이래.
아우, 유부녀 되기 힘들더만요.
<laughs> 아유, 그래. 내가 잘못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울산 어머님들이야. 응?
네.
아빠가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와서 녹화하고 올라갈 때 이 어머님들이 다 내 뒤에서 박수치고 다 그랬던 분들이야.
네.
하여튼 지금 잠수함 타고 일로 들어오는 어머니들이 지금 한 10분이 계셔. 그 어머니 올 때까지 우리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 순서 끝나면 여기서 사진도 좀 찍어드리고 그러고 하자.
네. 네. 지금 곡이 많이 남았어요. 서둘러야 돼요.
서둘러야 돼.
네.
참 성질 급해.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완전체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뭔가 어마어마하게 신나는 그런 무대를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미친 듯이 어떻게 해볼까요?
흔들어 제껴볼까요?
야, 방송하는 사람이 제껴면 뭐야? 흔들어 미쳐볼까요? 이렇게 나가야지. 제껴볼까요? 제끼는 건 이걸 제끼는 거 아니니?
그래서 남은 시간 정말 미친 듯이 집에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아까 조금 더 열심히 출 걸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요?
앉은 상태에서 어깨춤을 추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음악 주세요. 헤! 호! 아! 헤! 네 자리로 가라. 헤! 바바바바바바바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두비두비두바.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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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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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Oh yeah!
좀 더 길게 해요, 좀 더.
두비 두비두바 뚜루뚜루뚜루 두비두바 뚜뚜뚜 쭈쭈 쭈비두비 다바다바다바다바. 오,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두비 두비두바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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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yeah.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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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노래. 예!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